안녕하세요. 파일보는 레몬입니다. 며칠 전에 17.40 업데이트가 공개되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17.40 업데이트에 나온 유출 정보들과 함께 17.31 업데이트에 나왔었던 중요한 유출 정보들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시즌8에 대한 소식인데요. HYPEX에 의하면 피라미드, 충돌 현장, 그리고 큐브라는 새로운 장소들이 생길 것이고, 그리고 시즌8에는 머미를 주제로 한 스킨이 나온다고 하네요. 두 번째 소식은 코니 콤플렉스에 대한 소식인데요. FortTory라는 데이터 마이너에 의하면 코니 콤플렉스 지하시설에 폭탄이 설치될 것이고, 나중에 마더십이 코니 콤플렉스를 납치할 때 이 폭탄도 같이 납치를 할 갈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은 이 폭탄의 3D 모델을 블렌더에서 만든 쿠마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Shiina라는 데이터 마이너와 랄리스덤이라는 데이터 마이너에 의한 것인데요. Shiina라는 데이터 마이너는 랄리스덤이라는 데이터 마이너가 닥터 슬론의 voice line들 중에서 아이오가 mothership을 떨어뜨리려고 하고 mothership이 사람들이 많이 있는 장소에 떨어질 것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정보를 가지고 라이브 이벤트가 일어날 때 이런 이벤트가 일어날 것이라고 추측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번째 정보도 HYPEX에 의한 것인데요. HYPEX가 파일을 보는 동안 새로운 장소들의 이름을 찾았는데, 이 장소들의 이름은 포트나이트의 챕터 3나 아니면 새로운 LTM 아니면 서바이벌 모드에 사용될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장소들 중 몇 개를 예로 들자면 버려진 호텔, 재정비 캠프, 생존자 오두막, 그리고 감시탑들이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은 케빈 더 큐브의 이벤트에 대한 것인데요. 이 위 사진은 케빈 더 큐브 이벤트의 태그들인데요. 이 태그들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들은 케빈 더 큐브가 공식적으로 돌아온다는 것, 우리가 mothership의 감옥으로 텔레포트 되는 장면이 있다는 것, 우주에서 자유낙하고 있는 장면이 있다는 것, 납치빔이 공중 섬에 있는 사물들을 빨아들이는다는 부분이 있는 것, 그리고 우리가 EMP 상 가방을 메고 mothership 안에서 폭발시킨다는 부분이 있는 것, 그리고 행어라는 곳에서 우리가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